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자기만의 시련을 겪게 돼요. 그 시련이 언제 찾아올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분명한 건 누구든 피할 수는 없다는 거죠. 누군가는 갑작스런 가족의 부재를 겪고, 누군가는 오랜 친구와의 관계가 끊기기도 하며, 또 어떤 사람은 기대했던 인생 계획이 틀어지면서 큰 혼란을 겪게 되기도 해요. 이런 순간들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 과정을 통해 진짜 나 자신과 마주하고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도 하거든요. 하지만 그 시련을 견뎌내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아요. 특히 혼자일 때는 더 그렇죠. 마음을 털어놓을 사람 하나 없이 온통 혼잣말만 가득한 방 안에서 밤을 보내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나만 이렇게 힘든가라는 생각이 들고 세상이 너무 잔인하게 느껴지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런 시련을 혼자서 견뎌내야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조금이라도 덜 아프고 덜 외롭게 지나갈 수 있을지 이야기해보려 해요. 이야기는 총 열 가지 주제로 나누어져 있고 각 주제마다 실제로 있었던 사례와 함께 마음을 다독이고 일상을 조금씩 회복할 수 있는 방법도 자세히 담아보았어요. 이 오디오북이 여러분에게 조용한 위로가 되고 혼자라도 괜찮다고 느낄 수 있는 작은 불빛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하나씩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첫째, 시련을 인정하는 용기. 우리가 제일 처음 마주해야 할 것은 지금 내가 힘들다는 사실을 솔직히 받아들이는 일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시련 앞에서 자신을 속이고 감정을 눌러두고 심지어 나는 괜찮아라는 거짓말까지 하면서 버티려고 하죠. 하지만 그러면 할수록 마음 안에서는 상처가 곪아가기만 해요. 예를 들어 삼십 년을 함께 살아온 배우자와의 이혼을 겪은 한 분은 나는 괜찮다고 되뇌며 무려 이 년을 버텼대요. 하지만 결국 잠을 못 자고 밥을 못 먹을 정도로 몸이 망가진 뒤에야 병원에서 당신 지금 너무 아프다고 진단을 받고서야 비로소 무너져 내렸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오랜 시간 동안 직장을 위해 헌신했지만 정리해고를 당한 뒤에도 괜찮은 척 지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거울 속에 자신을 보는데 완전히 낯설고 지쳐있는 얼굴을 보게 되었대요. 그리고 대장암 진단을 받은 분도 처음에는 나는 이런 일에 안 흔들린다며 병원조차 가지 않았지만 병이 악화된 뒤에서야 자신이 두려웠다는 걸 인정했어요. 이처럼 시련은 부정할수록 더 크게 우리를 덮쳐요. 오히려 그 순간에 그래, 나 지금 너무 힘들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회복도 더 빠르게 시작됩니다. 우리 삶에는 그런 용기가 꼭 필요해요. 나의 약함을 인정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기 위한 첫걸음이니까요. 둘째, 감정을 억누르지 말기. 감정을 무시하면요, 그 감정은 사라지지 않고 우리 안에 쌓였다가 다른 방식으로 폭발하게 돼요. 눈물은 참는다고 없어지는 게 아니라 언젠가 갑자기 터지게 돼 있고요. 화를 억누르면 언젠가 무관한 사람에게 엉뚱하게 퍼붓게 돼요. 예를 들어 부모님을 잃은 슬픔을 계속 억눌렀던 한 여성이 있었어요. 장례식 때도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남 앞에서는 늘 씩씩했지만 몇 달 뒤에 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차는 증상이 반복되었대요. 검사를 해도 이상이 없었는데 결국 상담사에게 털어놓고 나서야 울지 못한 슬픔이 가슴에 쌓여 있었구나를 알게 됐다고 해요. 또 다른 분은 상사에게 모욕을 당했지만 계속 내가 참자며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어요. 하지만 그 뒤로 잠이 오지 않고 직장에 가는 게 너무 괴로워졌고 결국 번아웃 증후군 진단을 받게 되었죠. 심지어는 사소한 감정이라도 계속 억누르면 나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틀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감정은 건강하게 흘려보내야 해요. 혼자 울어도 괜찮고요. 글로 써도 되고 미술이나 음악으로 표현해도 좋아요. 무조건 괜찮아져야지가 아니라 지금 이 감정이 왜 생겼는지를 들여다보는 게 먼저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져요. 셋째, 나를 위해 최소한의 루틴 만들기. 시련 속에 빠지면 시간 감각조차 흐려지기 쉬워요. 밤낮이 바뀌고 밥도 제때 못 먹고 하루 종일 무기력하게 누워만 있게 되죠. 하지만 그렇게 시간이 흘러갈수록 나 자신도 점점 잊혀져 버리는 기분이 들어요. 이럴 때 필요한 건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아주 작은 루틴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심호흡을 세 번 하는 습관을 들였어요. 이 단순한 습관 덕분에 하루가 다시 시작된다는 감각을 되찾을 수 있었다고 해요. 또 한 분은 아침마다 좋아하는 클래식 음악을 십오 분씩 틀어놓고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마셨대요. 그 소소한 시간이 하루의 균형을 잡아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하루 일과가 끝난 뒤에는 오 분 동안 일기 쓰기를 실천한 분도 있었어요. 그분은 그렇게 자신과의 대화를 시작하면서 점점 마음이 안정되어 갔다고 해요. 루틴은 마음의 닻이에요. 내가 여전히 나를 돌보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조금씩 나를 위한 습관을 만들다 보면 어느 순간 다시 살아갈 힘이 생기기 시작해요. 매일 한 가지씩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넷째, 기대하지 않고 기대기. 사람은 누구나 기대고 싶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시련을 겪고 있을 때 그 기대는 때로 더 큰 상처가 되기도 해요. 기대를 걸었던 사람에게 외면당하거나 진심을 털어놨는데 가볍게 넘겨질 때 우리는 다시 혼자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죠. 예를 들면 가까운 친구에게 힘든 마음을 털어놨는데 그래도 너보다 더 힘든 사람도 있어라는 말에 상처받았던 경험, 가족에게 위로받고 싶어 전화를 했는데 오히려 그만 좀 징징거려라는 말이 돌아왔던 순간, 또 어떤 분은 에스엔에스에 힘든 글을 올려두고 누군가 알아주길 바랐지만 아무 반응도 없어서 더 외로움을 느꼈다고 해요. 이럴 땐 기대하지 않는 연습이 필요해요. 모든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게 아니라 내 상처를 누군가가 꼭 치유해줄 거야 라는 마음을 줄이는 거죠. 그리고 정말 기대고 싶을 땐 신중하게 말하고 적절한 선을 정하면서 기대보는 거예요. 때로는 낯선 사람과의 상담, 온라인 익명 공간, 혹은 나 자신과의 대화가 더 위로가 될 때도 있어요. 혼자서 견디는 것도 훈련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아예 마음의 문을 닫을 필요는 없어요. 작게 열어두고 조심스럽게 기댈 수 있는 존재를 찾는 것도 삶의 지혜랍니다. 다섯째, 과거를 붙들지 말고 현재에 집중하기. 시련 속에 빠지면 자꾸 과거로 돌아가게 되죠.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그 말을 안 했더라면, 그 선택만 안 했어도, 이런 후회가 계속 떠오르면서 머릿속에선 같은 장면이 자꾸 반복 재생돼요. 그러다 보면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들, 만나는 사람들, 먹는 음식마저도 온통 무의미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예를 들어 딸과의 갈등 끝에 연락이 끊긴 한 어머니는 매일 사진첩을 들여다보면서 그때 내가 왜 그렇게 말했을까만 되뇌었대요. 또 어떤 분은 갑작스런 사고로 남편을 잃고 나서 마지막 날 함께 마신 커피 냄새를 일 년 넘게 못 버리며 과거에 사로잡혀 살았고요. 오래 다닌 회사를 갑작스럽게 떠나게 된 분은 여전히 그 회사 출근길을 일부러 지나가면서 괴로움을 반복했다고 해요. 과거에 머물러 있어도 현실은 앞으로 계속 흘러가요. 그 흐름을 따라가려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오늘 내가 한 끼 잘 먹었는지, 오늘 햇살이 따뜻했는지, 오늘 들은 말 중에서 마음에 남는 게 있었는지, 이런 아주 작은 것들이 나를 현재로 데려다 줘요. 명상, 산책, 뜨개질, 그림 그리기, 퍼즐 맞추기 같은 일상 속 몰입 활동들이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 과거는 다시는 손에 잡히지 않지만 지금 이 순간은 내 손으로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이라는 시간을 꽉 껴안아주는 연습을 계속해보면 점점 마음이 미래로 나아갈 힘을 얻는답니다. 여섯째, 나만의 위로 방식을 찾기. 누군가에겐 음악이 위로가 되고, 누군가에겐 글쓰기가 그렇고, 또 누군가에겐 그냥 한참을 멍하게 있는 시간이 치유가 되기도 해요. 위로에는 정답이 없고 각자에게 맞는 방식이 다 다르기 때문에 남들이 좋다 하는 거를 따라가기보다 나만의 진짜 위로법을 찾아야 해요. 예를 들어 어떤 분은 매일 똑같은 골목을 산책하는 것만으로 마음이 많이 진정되었다고 해요. 길가의 꽃 하나, 노란 고양이 한 마리, 바람 소리를 느끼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대요. 또 어떤 분은 손편지를 쓰는 게 위로가 됐다고 해요. 받는 사람이 없는 편지라도 자신의 속마음을 쓰면서 오히려 가슴이 시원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한 분은 매일 밤 침대에 누워서 에이에스엠알을 물을 꼭 끌어안고 자기에게 오늘도 수고했어라고 말하는 게 큰 힘이 되었대요. 이처럼 위로는 외부에서만 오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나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바로 나 자신이니까요. 남들이 뭐라고 하든 나에게 진짜 위로가 되는 방식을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그게 바로 혼자 시련을 견디는 데 있어 가장 단단한 버팀목이 될 수 있답니다. 일곱째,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아보기. 큰 시련을 겪고 나면 이제 내가 뭘 위해 살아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어요. 과거엔 분명히 나를 움직이게 하던 무언가가 있었는데 이제는 그 의미조차 잃어버린 것 같고요. 이럴 땐 삶의 새로운 질문을 던지고 그 답을 천천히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 한 분은 중년의 나이에 암을 겪은 뒤 완치된 후에도 계속 허무함에 빠져 있었대요. 그러다 우연히 자원봉사를 하게 되었고 어린아이들의 웃는 얼굴을 보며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구나를 느꼈다고 해요. 또 어떤 분은 배우자를 잃은 후 아무 의욕이 없었지만 여행 다큐를 보면서 혼자 국내 여행을 떠나기 시작했대요. 그 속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삶의 의미가 조금씩 되살아났다고 하죠. 또 다른 분은 취미로 만들던 공예품을 동네 벼룩시장에 내놓으면서 내 손으로 뭔가 만들어낸다는 보람을 느꼈다고 해요. 삶의 의미는 거창한 게 아니에요. 그냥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 혼자 밥을 차려 먹고 잘 소화한 것, 그런 아주 사소한 것들이 다 의미가 될 수 있어요. 다시 내 삶의 색을 입히는 연습. 지금부터 시작해도 늦지 않아요. 여덟째, 혼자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혼자 있는 시간은 처음엔 외롭고 무섭고 가끔은 숨막히게 느껴지기도 해요. 특히 시련의 시기에는 누군가와 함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더 커지기 마련이죠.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혼자인 나를 부정하지 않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예를 들어 자녀가 모두 독립하고 혼자 남겨진 분은 처음엔 식사도 제대로 못하고 텔레비전만 켜놓은 채 하루 종일 울기만 했다고 해요. 하지만 어느 날 자신을 위해 꽃 한 송이를 사서 식탁 위에 올려놓고 좋아하는 음악을 틀며 식사를 하면서 혼자 있는 시간의 무게가 조금씩 가벼워졌대요. 또 어떤 분은 친구들과의 관계가 끊긴 뒤 처음엔 외로워 죽을 것 같았지만 그 시간을 활용해 오랫동안 미뤘던 책 읽기를 시작했어요. 결국 일 년 만에 독서 모임을 열어 혼자가 아니게 되었죠. 또 어떤 분은 혼자서 산다는 건 약한 게 아니라 더 강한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바꾸면서 마음의 힘을 키웠다고 해요. 혼자라는 건 때론 기회일 수 있어요. 온전히 나에게 집중하고 내 안에 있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시간이니까요. 혼자라서 불행한 게 아니라 혼자 있어도 괜찮은 내가 되기. 이건 시간이 걸리지만 분명 가능한 일이에요. 아홉째, 감사하는 마음으로 시선을 바꾸기. 시련의 시기에는 온통 부족한 것, 잃어버린 것만 보이게 돼요. 하지만 그런 때일수록 지금 내게 남아있는 것들에 집중해보는 연습이 필요해요. 감사하는 마음은 상황을 바꾸지 못해도 내 마음의 색을 조금 더 따뜻하게 바꿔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하루 세끼 먹을 수 있는 식사가 있다는 것. 지금 당장은 힘들어도 걷고, 말하고, 듣고 볼 수 있다는 것. 창문 밖 햇살, 바람, 새소리 같은 자연의 존재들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 이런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고 감사의 대상이라는 걸 천천히 느껴보는 거예요. 어떤 분은 매일 자기 전에 감사일기를 쓰기 시작했대요. 하루에 하나씩 고마운 일을 찾아서 적다 보니 점점 마음이 평온해졌고 작은 것에도 웃게 되었대요. 또 어떤 분은 감사를 사진으로 남겼어요. 따뜻한 햇살, 잘 익은 귤 하나, 고양이와 눈 마주친 순간을 찍어서 매일 한 장씩 앨범에 남겼다고 해요. 그 사진들이 쌓일수록 나 혼자지만 꽤 괜찮은 하루들이 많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었대요. 감사는 가장 조용하지만 가장 강한 마음의 근육이에요. 조금씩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시련이 나를 짓누르는 힘보다 내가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더 커져요. 열째, 이 시간도 언젠간 지나간다는 믿음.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면서도 가장 잊기 쉬운 이야기. 지금 이 시련도 언젠가는 분명히 지나간다는 거예요. 비가 아무리 세차게 내려도 언젠가는 멈추듯이 밤이 아무리 길어도 결국 해는 뜨게 돼요. 예를 들어 불면증으로 몇 달을 괴로워했던 한 분은 이 고통이 평생 갈까봐 무서웠어요라고 했지만 몇 달 뒤엔 매일 밤 일곱 시간씩 푹 자고 있었어요. 실직 후 절망에 빠졌던 한 분도 처음엔 너무 무서워서 이불 밖을 못 나갔지만 결국 육 개월 뒤엔 본인의 재능을 살린 새로운 일터에서 일하고 있었죠. 사랑하는 반려견을 떠나보낸 분도 처음엔 사진만 봐도 눈물이 났지만 지금은 그 아이 덕분에 동물 보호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대요. 시련은 영원하지 않아요. 시간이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 마음 안에서는 조금씩 치유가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 너무 어둡다면 그건 다시 밝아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일지도 몰라요. 그러니 조금만 더, 오늘 하루만 더 견뎌보자고 말해보세요. 그 말이 내일의 나를 살릴 수 있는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혼자서 시련을 견뎌내는 방법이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시련 앞에서 무너지지 않기 위해 필요한 건 엄청난 용기나 지식이 아니라 그저 하루하루 나 자신을 다독이며 살아내는 진심이에요. 첫째, 시련을 인정하는 용기. 둘째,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 솔직함. 셋째, 나만의 루틴을 만들며 균형 잡기. 넷째, 기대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기대보기. 다섯째, 과거보다 지금에 집중하기. 여섯째, 나만의 위로 방법 찾기. 일곱째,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아보기. 여덟째, 혼자라는 사실 받아들이기. 아홉째, 감사하는 시선 기르기. 열째, 이 시간도 지나갈 거라는 믿음. 이 열 가지가 지금 혼자 시련을 겪고 있는 당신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혼자라서 약한 게 아니에요. 혼자서도 견뎌낸다는 건 오히려 누구보다도 강하다는 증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늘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